송훈 페이퍼아트입니다. 시각이 불편한 분들을 위해 좀 더 알기 쉬운 단어로 더빙 부분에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북은 전반적인 이해를 주목적으로 하며 세부 페이지에서는 좀 더 자세한 교육과정을 보실 수 있습니다. Part2 어떻게 표현하나? 일. 먼저 트레이싱지와 샤프펜슬, 볼펜, 지우개, 도안을 준비합니다. 이. 도안 위에 트레이싱지를 올린 후 면을 그려 나갑니다. 삼. 도안이 잘 그려졌나 확인하세요. 조금 삐뚤하게 그려져도 괜찮으니 신경 쓰지 마세요. 사. 그 다음 그렸던 트레이싱지를 뒤집습니다. 흑연이 묻어있는 면이겠죠? 오. 면색에 맞는 컬러지 위에 흑연이 묻어있는 트레이싱지를 올려주세요. 육. 트레이싱지가 움직이지 않게 잘 잡고 볼펜으로 조금 힘을 주어 따라 그립니다. 칠. 조금 힘을 주어 따라 그리신 후 트레이싱지를 치워보세요. 흑연이 묻혀진 선을 따라 그림으로 컬러지의 면이 그려지게 됩니다. 이해하시죠? 팔. 그 다음 칼로 오려주세요. 칼날은 되도록 한 칸 이상 빼지 말고 왼손은 종이를 잘 잡아 주어야 합니다. 커팅 매트나 유리판을 사용합니다. 구. 오리셨나요? 처음이라 맘처럼 잘 오려지지 않죠? 괜찮습니다. 커팅은 연습으로 충분히 향상됩니다. 십. 오려진 상태를 보면 면 형태가 거꾸로 되어 있지요. 이 면을 사용하는 게 아니랍니다. 십일. 뒤집어 주세요. 그러니 연필 자국도 없고 원래 형태로 돌아왔지요. 이젠 종이 기법을 이용해 볼륨을 주는 것입니다. Part2 일 재료와 용구, 컬러 머메이드지, 인어 비늘 모양과 흡사한 엠보 무늬 종이이고 평량 백육십 그램 제곱미터에서 백팔십 그램 제곱미터 정도를 주로 사용합니다. 숫자가 클수록 두꺼우며 선택한 이유는 모든 부분이 무난하기에 선택했습니다. 이 종이로 주로 공부하시고 이후 다양한 질감의 종이를 사용해보세요. 트레이싱 페이퍼, 면 분해된 도안을 컬러지에 옮겨 그릴 때 사용합니다. 가위와 칼, 세밀하고 신속한 작품 구현을 위해선 전문적인 용구가 필요하지만 초보자들은 가정에서 사용 중인 가위나 칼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어떤 용구든 쓰기 나름이니 트레이닝을 하면서 감각을 키우도록 합니다. 족집게, 다양한 종이 기법을 구현하는 중요한 용구 중에 하나이며 작은 종이 등을 잡을 수 있는 몸통이 긴 핀셋도 필요합니다.
글루건은 빠른 건조와 다양한 활용을 할 수 있지만 작품 수정이 용이치 않습니다. 오공본드, 우드락 본드는 작은 면 접합과 수정이 쉽지만 건조가 느립니다. 쓰리엠 칠십칠은 큰 면의 종이나 배경판 합지에 사용합니다. 순간 접착제는 신속하고 깔끔한 접합에 용이합니다. 우드락은 작품의 골격 및 높이를 유지하며 이에서 십 밀리미터 원단을 주로 사용합니다. 채색 용구 및 재료. 포스터 컬러, 수채화 물감, 수채화 색연필, 파스텔 등을 이용해 배경 채색이나 종이 컬러의 변화를 줍니다. 파스텔이나 색연필을 주로 사용합니다. 일러스트용 세필, 작은 면을 그릴 때 사용합니다. 백풋, 배경 채색 시 사용합니다. 작품 구현을 위한 또 다른 많은 재료와 용구들이 있습니다. 입문자들은 기본 준비물인 칼, 가위, 족집게, 삼십 센티미터 방한자, 샤프, 지우개, 트레이싱지, 머메이드지, 글루건, 오공본드, 우드락을 비치합니다. 파트 이 다시 이 도안의 이해. 종이 조각 작품 구현을 위한 밑그림입니다. 가장 중요한 학습 과정이며 면을 바라보는 시점과 재해석에 의해 다양한 표현이 이루어집니다. 아래는 송훈 페이퍼아트 레슨에서 필요한 도안의 분류입니다. 숙지해주세요. 전체 도안, 전체 형태와 면의 접합 위치를 알 수 있는 도안, 면 분해도, 객체에 올려진 면들이 나열된 도안, 조립도, 면의 접합 위치와 순번을 알 수 있는 도안, 교육자 보충 설명이 필요합니다. 파트 이 다시 삼 컬러지의 면 그리기. 면 분해도를 트레이싱지에 그린 후 컬러지에 옮겨 그리는 방법. 먼저 면 분해도, 샤프펜슬, 볼펜, 지우개, 트레이싱지, 컬러지를 준비합니다. 에이 원 면 분해도 위에 트레이싱지를 올린 후 샤프펜슬로 정확히 따라 그립니다. 에이 투 면이 트레이싱지에 잘 그려졌나 확인합니다. 에이 쓰리 면 색깔에 맞는 컬러지 위에 바로 앞에 그렸던 트레이싱지를 뒤집어 올린 후 볼펜으로 트레이싱지에 보여진 면들을 따라 그립니다. 에이 포 트레이싱지를 치우면 컬러지에 방금 그렸던 면들이 보입니다. 위 방법은 우리가 앞으로 사용할 방법입니다. 세밀한 면을 그리고 면의 형태를 정확히 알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트레이싱지에서 면을 컬러지에 옮겨 그릴 때 단순한 면은 전사펜을 이용해 그릴 수 있지만 복잡한 면을 그릴 때는 내가 어디에서 어디까지를 그렸나 확인이 쉬운 볼펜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 면 분해도를 트레이싱지로 옮겨 그리는 과정에서도 면이 복잡한 경우는 일반 연필보단 얇은 샤프펜슬이 용이하겠죠. 결론은 샤프펜슬과 볼펜을 사용하시라 말씀드립니다. 전사펜으로 눌러 그리는 방법. 먼저 면 분해도, 전사펜, 컬러지를 준비합니다. 비 원 면에 맞는 컬러지 위에 면 분해도를 올린 후 면 분해도가 움직이지 않게 잘 잡고 면을 따라 그립니다. 비 투 눌러 그려진 면이 보이시죠? 간단한 면을 신속히 작업할 때 이용하지만 권장하지 않습니다.
면 분해 도안으로 직접 그리는 방법. 먼저 면 분해도 컬러지를 준비합니다. 면 분해도에서 사용할 면을 오린 후 컬러지에 면 분해도를 가접합니다. 단순한 형태이고 부정확해도 되는 큰 면들로 이루어진 단순 작품 작업에 사용하며 권장하지 않습니다. 과정이 복잡해도 정통적인 방법을 권장합니다. 사람에게 습관은 무서운 병이 될 수 있기에 쉽게 가려고 쉬운 방법만을 사용하면 멋진 종이 조각 구현에 제동을 걸 수 있답니다. 컬러지의 면 그리기에서 이해하실 점. 면 분해 도안을 트레이싱지에 그린다. 트레이싱지를 뒤집어 컬러지에 옮겨 그린다 해서 면 분해 도안을 트레이싱지에 따라 그리면 올바른 면의 형태로 그려져 있지만 트레이싱지를 뒤집어 컬러지에 그림으로 좌우 반전된 면이 그려집니다. 이건 상식적으로 이해하시겠죠? 교육자 보충 설명이 필요합니다. 파트 이 다시 사. 면 오리고 틀 만들기. 일. 칼로 오리기. 칼 커팅은 유리판 또는 커팅 매트에서 합니다. 커팅 매트는 부드러워 칼날을 오래 사용할 수 있지만 칼날이 찍혀 작은 면을 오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에 반해 유리판은 단단하여 칼날의 마모가 심하지만 칼 진행이 쉽습니다. 가위는 단순한 작업에 쓰이는 큰 면 커팅과 질감 표현 시 다수 사용되며 가위의 크기와 형태에 따라 다양한 활용을 합니다. 용구의 장단점은 많은 작업을 통해 스스로 느끼게 됩니다. A. 종이를 오린 후 앞뒷면을 자세히 보면 바닥면과 가까운 뒷면 종이 끝선이 깔끔히 오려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교육자 보충 설명이 필요합니다. 이. 틀 만들어 놓기. 틀이란 똑같은 면을 다시 만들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 컬러지에 그려진 면을 오려내면 B와 같이 뚫린 종이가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C를 하나 더 만든다면 나. 뚫린 면의 색깔과 같은 컬러지에 B를 올린 후 똑같이 따라 그려줍니다. 다. 그러면 D와 같이 바깥 선만 그려지겠죠? C의 바깥 선은 있으나 안에 오려줄 선들이 없습니다. 라. 안에 선은 처음 C를 그릴 때 사용한 트레이싱지를 다시 뒤에 올려 그리신 후 사용하면 됩니다. B를 틀이라 하며 도안 트레이싱지와 함께 화일에 보관하세요. 면 커팅은 주로 칼을 사용합니다. 아무래도 작은 면이나 세부적인 커팅이 가위보다 쉽겠죠? 하지만 가위 커팅도 다양한 질감 표현을 수행하므로 트레이닝을 열심히 해주세요. 칼은 조심히 사용하시기 바라며 장시간 작업 시 손목 관절에 무리가 오니까 스트레칭도 잊지 마시고요. 칼과 가위를 병행하여 효과적인 커팅과 질감 표현을 합니다.
파트 이 다시 오. 볼륨 주어 조립하기. 일. 면에 볼륨 주어 덩어리를 조합하는 단계. 오려진 면들은 에이원, 비원과 같은 평면의 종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는 볼륨 작업을 수행합니다. 에이투, 비투와 같은 세부적인 면들의 볼륨을 주어 에이쓰리, 비쓰리와 같은 각각의 덩어리를 완성하게 됩니다. 이. 덩어리를 조합하여 완성합니다. 각각 완성된 덩어리를 조합합니다. 이 과정에서 전체적인 동세나 높낮이 등의 밸런스를 유지하며 완성합니다. 볼륨 작업에서는 다양한 종이 기법을 활용해 표현의 재미를 줍니다.